오버워치 게 없다고 빨리 저 해킹당해서 오버워치 또 사달라고 시켰다고 저거.
오버워치 오버워치 빠레가 아이디 사야 되는데? 쿠쿠루쿠쿠.
나 아이디 두 개인데 쿠쿠루쿠쿠.
어? 그럼 오버워치가 낫겠는데?
도용 안 돼. 코코로코코.
차라리 오버워치가 더 나을 듯?
아니
차라리 한 명은 한
쿠쿠루쿠쿠.
아니 오버워치 오 연승 어떻게
그건 맞지
명 수입하는 것도 아니지 어떻게 보니까.
하냐고.
쿠쿠루쿠쿠. 지.
배그해야 돼. 오버워치 극혐이래 저분이.
나 전 오버워치 극혐이래. 그럼 그럼 나 빼줘.
이, 이.
쿠쿠루쿠쿠.
꼬도 싫다 거꾸로 걷고 넌 안 돼. 새끼야 무조건 해. 이냐.
뭐 돼지 목소리냐 그거는?
아.
이렇게 맞잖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야, 이거 딱 한 번에 자연소하고 자고 일어나서 명륜갈비 먹으면서 명륜갈비 먹으러 가자고. 먹고 먹으면서 에스케이티 경기 같이 보자.
명륜 생각을 먹자.
나 인생 경기한다. 나 나 다 쓴다. 좌내 오네. 뚜루뚜 빠라빠. 지랄하지마. 다 잡아볼까. 케이나 이게 너와 나의 정글 차이다. 미안한데. 저런들아 이게 너와 나의 정글 차이다. 오브젝트 내가 오브젝트 다 먹는다. 자르바나 어떠냐?
여기 있는데?
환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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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수. 아 땡겨 빨리 이씨. 나이스. 이게 운영이고 이게 전략이야 자르바나. 용은 내가 가져간다. 레드는 뺏겼지만 용은 내가 가져간다고. 그럼 너는 너의 손은 뭐냐? 전령이냐? 전령을 가볼까? 자르반 너한테 레벨이 밀리지 않기 위해 최대한 jungling을 도는 중이야. 자르반은 지금 bottom 동선이다.
말팔비야.
top이다. 씨. 괜찮아 괜찮아. 음. 자르반은 약간 팀원들을 좀 이용하는구만. 난 팀원들 도움 필요 없어. 괜찮아 괜찮아. 나 혼자 그와 차이를 만든다.
달려 달려. 예인병 삼 대 새끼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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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레벨은 지, 뒤집지 않다고. 자 집에 갔냐 자르반?
아직 아직 초반에 초반.
그 다음 너는 분명 bottom 동선을 짜겠지. 난 전령이다. 미안한데 이 수는 생각 못했을 거야. 이 타이밍에 전령. 간이 부은 새끼 아니면 절대 이 타이밍에 쫄아서 전령을 안 가지. 하지만 난 간다. 자르반아 놀랄 일이 벌어질 거 좀 있으면 삼, 이, 일.
확대 간다.
씨에스 먹어.
죽지 않아.
미드 안 보여.
자르반 너의 손은 뭐냐?
확대 안 보여요. 확대 안
너무 그냥.
자르반 내 블루인가?
보여요.
나이스!
블루가 살아있구만. 이 블루 내 거야.
오, 갈리오 합류 좋았는데?
자르반과 나의 레벨 차가 점점 벌어지, 벌어지고 있구만. 음, 상대를 족밥이라고 생각하라고.
영재라는가.
족밥이라고 생각하면은 무서울 게 없어. 나 구렙이야. 이번에도 내 레드 온다면 진짜 가만두지 않을 거야. 자르반 어떠냐? 이게 너와 나의 차이다.
말팔비야 말팔비야.
자르반아 이게 정글이다. Another 정글. 용을 먹을 배포는 없을 거야 너가. 음. 자르반이 bottom에 있구만. 그럼 바, 당연하게 카정을 가져야지. 우리 정글인 마냥.
존나 오네 bottom.
<laughs> 자르반아 두꺼비는 가져간다.
이거?
돈에 이천육백 원 있구만. 한 말파 한번 찔러줄게. 내가 살아있으면 보여준다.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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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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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another 정글. 인정? 레드를 갖고 있는 레, 그레이브즈는 상당히 무서운 부분이지. 자르반아 점점 너와 나의 차이 벌어지고 있다. 이게 너가 내 블루를 가져간 먹보다.
쌍태 미드.
자르반아 너와 나의 레벨 차는 일, 이 차다 벌써. 너의 손은 뭐냐?
정신.
난 집을 가야겠어. 삼천 원 있기 때문에.
야, 씨, 야, 미드.
아, 나 집 가야 돼, 집 가야 돼.
이거 이거.
자르반이 미쳤구만. 어떻게든 나와의 격차를 좁히기 위해서 무리라는구만. 잡아줘.
이걸 못.
됐어 됐어. 그 정도 겁만 주라고.
오케이 나이스.
이 용은 내 거니까.
야!
괜찮아 괜찮아. 난 우리 팀이 한타를 질 줄 알았다고. 하지만 자르반아 두수 앞섰다 내가. 이리와 이리와 가볼게.
오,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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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자르바나. 이게 너와의
나이스!
오케이.
차이다. 이게 바로 갯네이브즈 나의 정석.
이게 바로 top과 정글, 정글 차이다, 이게.
요모가 났기 때문이지.
아, 말파 딱 떨어지네.
너와 나의 레벨 차이는 무려 이 렙 차다. 자르바나. 너의 수는 뭐냐?
아씨, 근데 누구랑 얘기하는 거야, 저 새끼 저거.
미쳤잖아 지금. 열한 시간 제잖아 롤.
야, 갈리오 처먹어 이거.
너 먹어, 너 먹어.
어제 병원, 병원 갔다 왔잖아. 이해해줘.
난, 난 집에 간다. 천칠백 원 있기 때문이지. 레드를 먹어주고 top으로 한번 가줄게.
예.
나의 파워를 보여주기 위해서. 바로 간다. 도발 걸어봐. 야무지게 할게.
아, 죽었어.
이게 노마드야. 바로 들어가, 바로 들어가. 무적을 빠졌고.
음, 맞췄고. 말파이트, 말파이트 각.
도망갈 수 있을까? 나한테. 빼, 빼, 빼.
와, 나 저거.
헐레벌 또 도망가는구만. 이게 바로 정글 차이다. 자, 지금 나는 십삼 레벨 되었고 무려 상대 정글과 레벨 삼 렙 차다. 때를 먹어주고. 절대 쉬지 않아. 어, 먹지마. 용서할, 용서할 수 없어. 내 정글을 뺏어먹으면. 걔는 갈 데가 없구만. 집에 간다. 빵태가 점멸을 빠졌으니까 어? 자르반이 보이는구만.
자르반 우리 레, 레드 쪽.
자르반 수련을 좀 하고 왔구만. 쌍어프로 들고 있어. 그 쌍어프 내가 가져와야지.
예, 다이브 한다. 다이브 할 것 같은데? 여기로 다 온다, 다 온다. Top, top, top.
야, 갈리오 빼라고, 갈리오 빼라고.
걸려들었구만, 자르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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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르반 아직 멀었어. 나한테 안 좋으려고 탱템 불렀구만. 잘 가라고 자르반. 잘 가라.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나이스 마무리. 좋아 좋아 좋아.
다시 다이아라 했지?
자르반과의 또 격차를 늘려볼까? 용이 나왔구만. 내가 그레이브즈라는 순간 오브젝트는 절대 뺏기지 않아. 오용 간다.
나 테러.
오용 컨트롤 먼저 줄게. 바이겐 먹으러 오는구만 자르반. 나의 용을 뺏기지 않기 위해서. 하지만 바이겐 내가 먹었다고. 바로 쳐버려.
뭐?
절대 안 뺏기니까 자르반 따위한테. 걸려들었구만. 용을 주고 널 취한다.
나 공 없어.
꺼져. 용은 늦게였어. 자르반 컷. 너무 잘 컸구만 내가. 내 씨에스를 봐줘. 백구십삼 개.
뭐야?
어딜가 말파야. 말파 이리오.
말파 노공. 오케이.
자르반아.
야, 끝났어, 끝났어.
다 계산된 무빙이었다.
뭐야, 전진해?
잘 가라 잘 가라. 집에 갈 때마다 이천 원이 넘는구만. 초조할 수밖에 없지 자르반. 나랑 이렙 차가 나니까. 격차는 벌어진다 자르반아.
베란, 베란. 베란, 베란. 여기 와드, 여기도 와드.
드락사르의 힘이지. 드락사르야 드락사르. 티몬과의 승부다. 내 스마시를 보여줄게.
Drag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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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ragon.
티몬한테도 뺏기지 않지. 절대 뺏기지 않는다고. 무빙으로 말파 공을 피해볼까. 자연스럽게 느낌있게. 자르반이 왔구만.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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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빗나갔구만.
어지라고.
깔끔한 승리.
아.
좋고. 캐리.
일사.
그럼 갈비 좀 사줘라. 꾸꾸루꾸꾸.
갈비 좀 사달라. 꼬꼬로 꼬꼬. 사줄게. 갈비 만 삼천오백 원.
차비 삼만 원, 만 삼천오백 원.
꺼져 그럼. 여신아 까잡어.
차비 포함해서 좀 줘라.
차비를 내가 왜 줘?
그냥 오만 원 줘, 깔끔하게, 미친놈아.
꺼져 이 정신나간 새끼야.
태양을 먹는다, 선칩.
오, 태양의 호흡인가?
아니 그놈의 썬치 뭐 썬치브 뭐 생선에서 처먹나. 아니 몇 시간 전부터 처먹는 게 아직도 있어? 한 봉지 존나 오래 먹네 진짜.
샤인, 넌 날, 넌 날 족도 몰라.
와, 두 봉지 사놨나?
아니, 존나 아껴 먹나 보지. 조금씩 조금씩.
깽깽이 발로 갈까요?
뭐라 했냐? 찢어버리게 성대.
깽깽이 발로 갈까요?
똑같은데? 똑같아, 방금.
아, 이거 룰루 도벽은 별로네. 콩이 될 걸.
에이씨. 좋아? 나이 처먹고 새끼야? 서른하나 새끼가 내일 모레는 서른둘이야 병신아.
존나 좋아하네, 미친년.
내가 저 새끼 딜교하면 저 새끼가 라인 밀어서 내가.
Bottom 빡세냐?
나이스, 그냥 안전하게.
야, 뭐야?
나이스. 반응 좋았다. 반응 개, 개쩔었다.
어, 나이스. 아, 까비.
아, 까비.
오, 까비.
노플.
아, 야, 샤인, 샤인, 샤인! 샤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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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ue, blue, blue. Blue 먹어. 보여줘, 씨발, 보여줘. 넌 blue, blue 먹을 자격이 있어.
차이나, 고맙다. 야, 야, 이거.
야
어, 나이스.
나이스!
끝났어. 야.
뭐야?
어 야래야래다. 끝났다고 얘들아.
와, 뭐야, 뭐야.
더블 킬?
따자고.
야, 뭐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야,
뭐야, 이거 각성했어, 다.
야, 야레야레다 뭐야? 존나 멋있는데?
야, 우린, 우린 성장했다, 씨.
그러게.
저거 새끼들. 아무것도 안 쳐.
전력 먹어버렸어.
가라고 새끼야. 나대지 말고 새끼야.
아!
이 게임 변수.
와, 이런 멋쟁이들.
미쳤어, 미제라스.
이 게임의 일 퍼센트나 변수 내가 차단한다.
어, 존나 멋있는데?
존나 멋있어. 존나 멋있네.
와, 존나 뭐야?
오 킬 영 데스야, 샤인. 와, 잘했어. 인정, 인정, 오케이.
절대 지지 않겠어.
와, 존나 잘한다, 진짜. 존나 멋있다.
그러면 어쩔 건데.
팬.
없잖아. 호응할게. 없잖아. 어.
꺼져, 이 새끼야, 트페야.
존나 잘 싸웠다. 제군들이요.
어?
제군들이요?
이.
존나 오러드네? 뭐 제군들이야.
와, 뭐 중이병이야? 제군들이요, 래, 씨.
<laughs> 들어오냐? 제군들이 열애, 씨발. 병신.
와, 내 각하!
나와요.
이.
아, 어, 제발.
얘들아! <laughs>
그때는 네 명이서 하는 거였나? 아니, 다섯 명.
미안.
아이고!
다 잡아먹어 갈 뻔했잖아요.
아, 샤인 배박수, 배박수.
예.
아, 나이스! 나이스! 예.
배박수 보여줘, 배박수, 배박수, 배박수 해야 돼, 이거 배박수.
아, 예, 예. 아, 예. 아, 맞고 살벌하네요. 아, 씨. 아, 맞고, 예.
아이고!
아, 아, 씨발. 아, 씨.
다 잡아먹어 갈 뻔했잖아요.
아, 씨.
아, 샤인 배박수, 배박수.
야, 삭제해야겠다, 이거.
와, 존나 못생겼다.
와.
야, 저거, 저거 어디서 봤는데? 저거 어디서.
아, 이거 삭제해야겠다.
저, 저, 진격의 거인 아니야?
씨발, 족같은데?
진격의 거인 띄우는 거.
네.
<laughs> 맞네, 징계거인 그 띄우는 거 저거네.
어? 와, 실화냐? 생긴 거?
야, 근데 저거 좀 무서워. 하지마, 저거, 저거.
어, 저 무섭다, 야. 저 무서워, 내가 봐도.
이거 이제 생긴 거 약간 좀, 좀 무섭다, 좀 약간.
무서운데?
야, 무섭다, 저거.
어.
어.
근데 사람 얼굴에 어떻게 저런 표정이 나오지?
어, 씨발, 개역겹네요.
와, 쟤는 내가 봤을 때 사람 아닌 것 같아.
어.
오니?
운이 하연, 하연급.
저 새끼 잡아야 돼.
<laughs>